안녕하세요. 지구인 건강 설명서입니다. 당뇨 환자의 평생 숙제는 식단 조절입니다. 하지만 한국인의 주식인 흰쌀밥은 혈당 관리에 치명적이라고 해서 양껏 밥을 먹지 못하거나 콩을 넣고 밥을 지어 한 끼 식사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쌀밥을 먹지만 당 수치는 높아지지 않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콩기름 찬밥인데요. 성격 급하신 분들을 위해 먼저 만드는 법을 설명드린 후 왜 콩기름 찬밥이 당 수치를 높이지 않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콩기름 찬밥 만드는 법. 먼저 한 시간에서 여섯 시간 불린 현미나 쌀을 준비합니다. 사 인분 기준으로 콩기름 한 큰술을 넣어준 후 휙휙 저어서 골고루 섞일 수 있도록 해주세요. 밥이 완성된 후 한 김 식힌 다음 여섯 시간에서 열두 시간 정도 냉장 보관하면 콩기름 찬밥이 완성됩니다. 식사하실 때는 밥에 냉기가 가실 정도로 전자레인지에 일에서 이 분 정도 돌려 드시면 되는데요. 만드는 방법은 굉장히 쉽고 간단하지만 밥을 하는 시간과 식혀서 보관해야 하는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미리 준비해야 하고 냉동 보관이 아닌 냉장 보관이라 상할 수 있어 적당량 보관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혹시 콩기름을 넣어서 밥을 짓는 게 부담된다면 콩기름 없이 밥을 한 후 똑같은 방법으로 냉장 보관 후 섭취하시면 콩기름보다는 덜 하겠지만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콩기름을 넣지 않는다면 냉장고 보관 시간이 이십사 시간 정도 흐른 뒤에 섭취하는 것을 권고드립니다. 자, 그럼 평소처럼 밥을 하고 냉장 보관 후 밥을 먹는 것인데 어떻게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 것일까요? 냉장고 온도인 일에서 사 도 사이에서 가장 풍부하게 만들어지는 저항성 전분 때문입니다. 저항성 전분이란 식이섬유가 최대 구십 퍼센트나 포함되어 있어 포도당으로만 구성된 우리가 알고 있는 전분과는 다르죠. 이 전분은 지방이 축적되지만 저항성 전분은 오히려 지방 분해가 촉진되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항성 전분은 위에서 소화되지 않고 천천히 장까지 내려가 유산균에 의해 발효되는데요. 소화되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혈당 수치가 빨리 오르지 않고 활발한 유산균으로 인해 장내 환경이 좋아지게 되는 효과까지 덤으로 챙길 수 있습니다. 여기에 콩기름을 한 방울 넣게 되면 그냥 밥보다 삼 점 일칠 퍼센트나 저항성 전분이 생기니 꼭 콩기름 한 스푼 넣어서 드시길 권장합니다. 따뜻한 밥의 소화시간은 일에서 이 시간이지만 찬밥의 소화시간은 사에서 오 시간 정도로 천천히 소화되는 덕분에 포만감도 오래 유지되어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이죠. 처음 먹을 땐 소화가 잘 안 될 수 있으니 천천히 식사하는 걸 권장합니다. 단, 저항성 전분이 생기지 않는 찰밥, 현미 찰밥 등 이름에 찰이 들어있는 곡식은 차갑게 해도 생기지 않으니 주의하세요.
혹시 즉석밥으로 하면 안 될까 생각하고 계시나요? 당연히 안 됩니다. 즉석밥에 쓰이는 쌀은 전분을 최소화한 품종이라 저항성 전분이 생기지 않습니다. 저항성 전분은 찬밥 이외에도 콩, 감자, 파스타에도 다량 함유되어 있으니 조금 차갑게 드시면 혈당을 빨리 높이지 않습니다. 다이어트와 혈당에 도움을 준다고 해서 너무 콩기름 찬밥만 먹게 되면 영양 불균형이 올 수 있고 당 수치에도 영향을 받을 수 있으니 항상 적당량 섭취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지구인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지구인 건강 설명서는 계속됩니다.